국장님의 시크릿 장부. 이게 내 월급이라고? 월급날인데 왜 눈물이 나는 걸까? 월급 이게 다야?
돈 버는 법 알려줄까?
국장님, 저에게 돈 공부를 가르쳐 주세요. 그렇게 첫 번째 미션이 시작됐다. 영수증이 너무 많잖아. 가계부는 생각보다 쉽지 않았다. 결국 국장님께 혼나고 말았다.
돈의 흐름을 알려면 소비와 낭비를 구분해야 해.
정신을 차리고 다시 도전. 점심은 편의점에서 해결하고 커피 유혹도 이겨냈다. 드디어 낭비 0원 달성. 그러자 국장님은 두 번째 미션을 주셨다.
1년 안에 시드머니 1,000만 원을 만들어 와.
월급만 모아선 절대 불가능한데 절약만으로는 한계가 있다.
소득을 늘려야 해.
좋아. 뭐라도 해보자. 할 수 있어. 배달 알바의 데이터 labeling까지. 몸은 힘들었지만 첫 부수입이 들어왔을 때의 기쁨은 잊을 수 없다. 몇 달 동안 주말도 반납하며 노력한 결과 목표 달성이 눈앞에 보였다. 국장님, 850만 원 모았습니다.
이제 그 돈을 일하게 만들 차례다.
세 번째 미션은 실전 투자였다. 공부하며 가치 있는 기업을 찾았다. 떨리는 마음으로 첫 투자를 했는데 사자마자 폭락. 내 피 같은 돈이 지금이라도 손절할까? 국장님, 저 좀 살려주세요. 망했어요. 하지만 국장님은 침착했다.
투자는 장기전이야. 일희일비하지 마라.
마음을 다잡고 더 깊이 공부하며 연금저축도 시작했다. 몇 달 후 드디어 수익 구간 진입. 국장님, 저 10%나 수익권이에요. 이제 나는 달라졌다. 예전에 나라면 상상도 못할 일. 이제 동료에게 내가 배운 것을 나눠준다. 그리고 15년 후 나는 과장이 되었고 예전 내 모습 같은 후배에게 손을 내민다. 너무 걱정 말아요. 내가 도와줄게요. 나는 이제 내 삶의 주인이 되었다. 국장님의 시크릿 장부. 끝.